또 왔어. 또 왔어. <laughs> 와, 씨. 위로 3명 올라가는 꼬라지 봐라, 씨. 그냥 채팅 모이라고 그딴 말도 칠 필요도 없어. 그냥 혼자 그냥 해야 돼, 이거는. 몰라, 얘네들 그냥 게임. 나도 그랬어. 나도 처음 시작할 때는 몰랐어. 공략집 보고 유튜브 찾아보고 잘하는 사람 방송 가서 실시간으로 또 보고 그렇게 하니까 늘더라. 한 명, 두 명. 믿지 마. 내가 다 해야 돼, 무조건. 믿지 마. 내가 다 캐리해야 돼. 네 명. 믿지 마. 내가 다 해야 돼. 온다, 온다, 온다. 자, 5명. 6명. 제발 부탁이다. 제발. 안 돼. 내가 해야 돼. 아, 뭐야. 7점 넣냐, 이 자식아? 6, 7. 여기 있었냐? 와, 이 개자식. 이 음흉한 자식 숨어 있었구만.
야, 왜 이렇게 불나방처럼 달려들어? 안 돼. 야! <laughs> 야, 몇 명 죽였는지 내가 기억도 가물가물하다, 이제. 레벨 5. 마지막 1점. 와우. 또 죽여? 와, 뭐야, 이거. 와, 이 둘이 다 하는 거야, 이거? 와. 설마, 설마. 진짜, 진짜 혼자. 진짜. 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 무슨 게임이야. <laughs> 와, 씨. <laughs> 이게 뭐야, 무엇이냐, 이게. 아. 와, 씨. 세상에. 와. 써렌 바로 칠 것 같은데? 아이고, 무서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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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. 또 왔어. 또 왔어. <laughs> 뻥. 와, 이거 뭐냐. 빨리 넣어. <laughs> 이게 뭐냐, 게임. <laughs> 아, 뭐. 미친. 여기까지 왔어. 야, 니네들 지금. <laughs> <laughs> 이게 뭐냐. <laughs> 와.
You win!
<laughs> 와, 기가 막히다. 대단하다. <laughs>